안녕하십니까? 이재희 지식티비입니다. 이번 주제는 형법에서 재산에 관한 죄로 횡령죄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횡령죄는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그 재물을 불법으로 이용, 처분 또는 반환을 거부하는 범죄입니다. 우리 형법 제삼백오십오 조 제일 항에는 횡령죄가, 제이 항에는 배임죄가 다음과 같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형법 제삼백오십오 조 횡령 배임 제일 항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그 재물을 횡령하거나 그 반환을 거부한 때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제이 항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그 임무에 위배하는 행위로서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거나 제삼자로 하여금 이를 취득하게 하여 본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도 전항의 형과 같다. 형법상 횡령죄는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그 재물을 횡령하거나 그 반환을 거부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여기서 보관이란 점유나 소지의 의미로 사실상 자신의 지배하에 있는 재물과 법률상 자신이 처분할 수 있는 재물도 포함됩니다. 보관하게 된 원인은 재물의 임차, 임치, 사무관리 등의 위탁관계에 의해야 합니다. 횡령이란 범인이 보관하는 타인의 재물에 대해 권리 없는 처분 행위를 하는 것으로 소비, 착복, 은닉, 매매, 증여 등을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이 맡긴 돈을 은행원이 몰래 가져간 경우에는 횡령죄가 성립하게 됩니다. 이때 행위자가 피해자를 위해서 또는 피해자의 승낙을 얻어 보관물을 처분한 경우에는 위법성이 조각됩니다. 그리고 본인의 이익을 위하거나 행위자의 권한 내에 속하는 처분 행위도 위법성이 조각됩니다. 반환의 거부란 보관물에 대한 소유자의 권리를 배제하는 의사표시를 말합니다. 횡령죄의 재물은 부동산, 동산, 유가증권 및 물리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동력 등입니다.
그리고 사무적으로 관리가 가능한 채권 등은 재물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횡령죄는 소유권을 보호법익으로 하며 다수설은 보호의 정도를 침해범으로, 판례는 위험범으로 보고 있습니다. 횡령죄와 배임죄는 타인에 대한 신임관계를 배반하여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하게 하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횡령죄의 객체는 개개의 특정한 재물인 반면에 배임죄의 객체는 재물 이외의 일반 재산상의 이익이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횡령죄는 재물죄이나 배임죄는 이득죄로 특별법과 일반법의 관계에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재산을 보관하는 사람이 임무를 위배하여 그 재물을 횡령하거나 그 반환을 거부함으로써 성립하는 업무상 횡령죄는 형법 제삼백오십육 조에 의해 형을 가중하여 처벌합니다. 형법 제삼백오십육 조 업무상의 횡령과 배임, 업무상의 임무에 위배하여 제삼백오십오 조의 죄를 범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여기서 업무란 사회생활에서의 지위로 행하는 사무를 말합니다. 업무상 횡령죄는 보관자라는 신분과 업무자라는 신분으로 타인의 재물을 횡령하거나 그 반환을 거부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업무상 횡령죄는 신분범이며 공소시효는 십 년입니다. 여기서 신분범이란 행위 주체의 일정한 신분이 범죄의 성립 요건이나 형의 가감 요인이 되는 범죄를 말합니다. 신분범에는 부진정 신분범과 진정 신분범이 있습니다. 부진정 신분범은 일정한 신분이 없는 자가 저지른 일도 범죄로 성립할 수는 있어도 신분이 있는 자가 저질렀을 때에는 형량이 가중되거나 감해지는 범죄를 말합니다. 진정 신분범은 특정 신분이 아니면 범죄가 성립되지 않는 경우의 범인을 말합니다. 유실물, 표류물, 매장물 등을 횡령함으로써 성립되는 점유이탈물 횡령죄는 형법 제삼백육십 조에 의해 형을 감경합니다. 여기서 유실물, 표류물, 매장물이란 다른 사람의 점유를 벗어난 물건을 말합니다. 따라서 점유이탈물 횡령죄는 유실물 횡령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형법 제삼백육십 조 점유 이탈물 횡령 제일 항 유실물, 표류물 또는 타인의 점유를 이탈한 재물을 횡령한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료에 처한다. 제이 항 매장물을 횡령한 자도 전항의 형과 같다. 또한 횡령죄 및 업무상 횡령죄에 대하여는 형법 제삼백오십팔 조에 의하여 자격정지를 병과할 수 있으며 형법 제삼백오십구 조에 의해 미수범도 처벌합니다. 형법 제삼백오십팔 조 자격정지의 병과. 전 삼 조의 죄에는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를 병과할 수 있다. 형법 제삼백오십구 조 미수범, 제삼백오십오 조 내지 삼백오십칠 조의 미수범은 처벌한다. 횡령죄는 자기가 보관하는 타인의 재물을 횡령하거나 반환을 거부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로 타인이 점유하고 있는 재물을 동의 없이 절취하는 절도죄와 구별됩니다. 지금까지 형법에서 재산에 관한 죄로 횡령죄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그 재물을 횡령하거나 그 반환을 거부함으로써 성립하는 횡령죄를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타인에 대한 신임관계를 배반하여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하게 하는 횡령죄가 독자 여러분과 공유되었길 기대하면서 이재희 지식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